여기 공원에 와봤는데 다행히 날씨가 좋아요. 다행히 날씨가 너무 좋고 하늘도 지금 너무 푸르고 날씨가 완벽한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여기서 찾고 있는 새가 하나 있거든요. 어떤 새인지는 만약에 찾게 된다면 그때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 새도 찾을 겸 겸사겸사 플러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는 도심 공원에는 어떤 새들이 살아가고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뭐지? 사실 이런 동네 공원에만 해도 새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공원이다 보니까 길도 걷기 좋고 조그맣고 귀여운 산새들이 많아가지고 가볍게 탐조하기에는 동네 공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아직도 탐조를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 계신다면 동네 공원에 산책하듯이 이렇게 걸으면서 새들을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도화 하나랑 쌍안경이 있다면 더 좋고 재밌어요. 일단 이 앞쪽에 있는 풀숲에 박새들이 좀 많이 보여요. 우리나라에서 사계절 내내 흔하게 볼 수 있는 텃새 중 하나인데 지금은 저 나무 아래서 뭔가 땅에 떨어진 씨앗을 주워 먹고 있는 것 같네요. 땅에 있는 씨앗을 주워다가 그걸 어디론가 물고 가서 발톱 사이에 끼운 다음에 껍질을 깨먹어요. 껍질을 깬 다음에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을 보고 골라 먹는 거였죠. 그 풀숲 안쪽으로는 직박구리들도 좀 많이 보이는데, 직박구리 아시죠? 아마 생긴 건 몰라도 이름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 폴더 이름으로 유명하잖아요. 그 직박구리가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사계절 내내 흔하게 볼 수 있는 텃새인데 일단 굉장히 시끄럽다고 해야 되나? 아마 다들 걸어다니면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울음소리일 거예요. 좀 시끄러운 편이고요. 좋게 말하면 좀 수다를 많이 떠는 편이죠. 지금은 얘가 뭔가를 먹고 있는데 나뭇잎에 묻은 뭔가 조그만 벌레를 잡아먹는 건지 아니면 나뭇잎 자체를 뜯어 먹고 있는 건지 약간 헷갈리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나무 열매가 팥배나무 열매인데 직박구리 같은 산새들이 이런 나무 열매 먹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매가 있는 나무 앞에 서 있으면 열매 먹으러 오는 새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직박구리들은 자세히 보면 나무 열매나 막 먹는 게 아니라 잘 익은 열매들만 골라 먹는 것 같네요. 아무튼 팥배나무에 좀 많은 새들이 와줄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열매 먹으러 일단 여태까지 직박구리 말고는 다른 새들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딱새다, 딱새.
아, 나무 위에 오목눈이들도 있는데 오목눈이들이 워낙 잽싸가지고 촬영하기가 쉽지 않네요. 오목눈이가 진짜 진짜 귀엽거든요. 진짜 귀여워서 꼭 보여드리고 싶은데 촬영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 나무발. 나무발바리는 이름 그대로 정신없이 산만하게 나무를 발발발 타고 다니는 친구예요. 주로 추운 북부지방에서 보이기 때문에 그런지 나무발바리가 많이 보이는 해 겨울은 엄청나게 춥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근거가 있는 팩트인지 아니면 그냥 속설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참고로 올해는 나무발바리가 유난히 좀 많이 보이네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새들은 다 공원 같은 데 가면 흔하게 볼 수 있는 조그만 산새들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공원에 가시면 다 볼 수 있고, 아무튼 제 생각에는 지금 산새들 찍기가 쉽지 않아서 이 새들이 물 마시러 오는 장소 한번 가봐야겠어요. 거기서 죽치고 기다리면은 물 마시러 오는 새들을 만나볼 수 있겠죠? 여기 물이 흐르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하게 보이는 박새 세 종류가 박새, 쇠박새, 진박새가 있는데 이 친구는 진박새입니다. 이 세 종이 서로 뭐가 다른지는 굳이 설명 안 할게요. 어떤 점이 다른지 직접 찾고 알아보는 재미를 제가 뺄 순 없잖아요.
아무튼 이번 영상에 나오는 새들은 여러분들도 근처에 있는 공원에 가면 다 볼 수 있는 그런 흔한 새들이니까요. 한번 보고 싶으시면 근처에 있는 공원에 한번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참 좋네. 아무튼 자, 영상 이만 바이.